얼굴 전체 선보다는 통통해서 두루뭉실하게 있는 게 좀 더 이미지가 부드럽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일단 앞부터 채우진 않고요. 안녕하세요. 필쏘굿 닥터 국화입니다. 오늘은 이미지 변화를 줄 수 있는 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필러 하나만 맞아도 이미지를 확 변할 수 있는 건가요?
물론 성형수술처럼 뭐가 확 바뀌진 않는데요. 사실 필러 시술 자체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나만 알 수 있는 그런 은은한 변화? 그런 게 가능하시죠.
이미지 변화를 위해서 필러를 이렇게 넣을 때 어떤 케이스들이 가장 많은 거예요?
일반적으로 선호하는 이미지는 어려 보이는 동안 이미지, 그리고 여자분들은 대체로 좀 부드러워 보이는 이미지를 선호하셔서 동안으로 만들어드리는 시술을 제일 많이 하게 되죠.
일단 어느 부위를 보통 넣는 거예요?
애기들 얼굴 흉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볼륨이 있는 부분이 애기들은 봉긋하잖아요. 그 위치를 찾아서 비슷하게 맞추는 거예요. 앞광대나 중안부 올리는 시술들 많이 하고요. 이마도 봉긋한 게 조금 더 여성스러운 쪽에 가까워져서 광대 크신 분들은 관자가 더 꺼져 보이거든요. 관자도 많이 하시고요. 여기 퀭해 보이니까 광대 아래쪽, 옆볼 채우는 시술도 많이 하시면 되죠.
골격이 조금 이렇게 딱딱 떨어져가지고 남자처럼 보이거나 그런 분들도 필러로 개선이 될 수 있나요?
전체 체격을 먼저 봐야 돼요. 살이 좀 있는지. 그래서 만약에 살이 없는 분들이면 말라서 뼈가 다 드러나는 얼굴 전체 선보다는 통통해서 두루뭉실하게 있는 게 좀 더 이미지가 부드럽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일단 앞부터 채우진 않고요. 옆선부터 정리해드려요. 몸이 말랐는데 여기만 이렇게 볼록볼록하면 안 맞거든요. 그래서 이 체격에 맞춰서 얼굴도 선부터 정리하는 작업 먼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조금씩 앞쪽으로 볼륨을 내는 시술을 하시자고 설명을 드리는 편이고요. 덩치가 좀 있으신 분들은 얼굴도 보면 골격 자체가 큰 분들이 많고요. 얼굴에도 살이 있는 편이 많아서 이분들은 여기가 좀 크세요. 큰 데는 되도록 안 채우는 게 낫고요. 그런 분들은 채워서 키우는 것보다 있는 살을 줄이는 방법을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편이에요.
남성분들 중에서도 난 좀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원해 이런 분들도 간혹 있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어디를 채우시는?
콧대 먼저 세우고요. 턱을 좀 키우는 시술을 하게 되는데 턱을 키우게 될 때는 어쨌든 얼굴 자체가 커지는 거라서 미리 설명을 드려야 이분이 괜찮다라고 하시면 진행을 하고요. 보통은 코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.
한두 부위 정도의 개선으로도 이미지가 조금 괜찮아지고 그렇게
기본적으로 생각을 바꿔야 돼요. 남들이 보는 이미지에 신경을 쓰는 필요 없거든요. 왜냐면 내 얼굴은 내가 제일 많이 봐요. 내 친구 얼굴을 내 거울 보듯이 이렇게 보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남의 얼굴 비대칭인 거 아는 사람 하나도 없거든요. 내 얼굴은 하루에도 몇 번씩 들여다보잖아요. 그래서 그게 더 눈에 보이는 거라서 이미지라고 하는 게 남이 보는 이미지를 생각하지 말고 자기가 봤을 때 신경 쓰이는 거를 개선하려고 하는 걸 주 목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오늘은 이미지 변신을 위한 필러 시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자기가 보는 자기 얼굴이거든요. 남의 얼굴을 우리가 내 얼굴처럼 뜯어보거나 자세히 들여다보진 않아서 남들이 하는 말에 어느 정도 신경을 써서 수정을 하고 하는 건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자기 마음이고 자기 마음가짐이니까요. 보시고 아, 이건 좀 보완하면 내가 좀 더 사는데 활력을 얻겠구나 싶은 걸 위주로 시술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기본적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충분히 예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너무 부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최대한 자기가 가진 이미지를 살리는 선에서 조금씩 보완하시는 정도로 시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필쏘굿 닥터 국화였습니다.